안녕하세요. TJ 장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설문지를 활용한 학습지 혹은 그 설문지에 제출 마감 시한을 설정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출 마감 시한 설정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보이는 점 3개 눌러서 부가 기능으로 들어가서 프로그램 하나 깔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검색창이 있죠. 네, 여기다가 Form Limiter, 예, 지금 폼만 쳐도 메뉴에 있습니다. Form Limiter 선택을 하면 저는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됨이라고 떠 있습니다. 자, 설치를 하시고요. 예, 창을 닫고, 자, 그러면 이제 설문지 혹은 학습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을 학습지 1번이라고 하고요. 괄호하고 제출 기한 있음이라고 일단 제목에다가 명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양파와 감자는 점점점 하고, 예, 객관식 문제, 예, 뿌리다, 줄기다. 자, 필수 질문으로 하고요. 네, 문항을 다 만들었다면, 자, 여기 보이는 부가 기능 아이콘 눌러서 Form Limiter 선택을 해줍니다. 자, Set Limit이라고 보입니다. 혹시 이 Set Limit이라는 메뉴가 안 보이면 이 창을 닫고 새로 열어서 하시면 아마 보일 겁니다. 자, Set Limit 눌러서, 자, 오른쪽에 지금 창이 하나 떴죠. 자, 여기서 보면은 Select 버튼이 있는데 이 중에 우리는 시한을 설정하기 때문에 Date and Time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여기 보이는 이 메뉴는 응답자의 수를 제한하는 것인데요. 선착순 응답을 받을 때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 기능보다 더 나은 기능을 가진 다른 애드온 프로그램이 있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일단 Date and Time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ue date, 예, 마감 시한 날짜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10월 28일, 예, 그리고 AM, PM 설정할 수 있거든요. 예, PM 8시까지. 자, 이렇게 만약 했다고 치고요. 자, 여기 맨 아래쪽에 세트 버튼 눌러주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칸에는 만약에 마감 시한을 넘겨서 제출한 학생에게 어떤 메시지를 뜨게 할 거냐라는 건데요. 네, 여기다가는 제출이 마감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해주면 알 수 있겠죠, 학생이. 자, 그리고 여기 체크박스는 이제 마감 시한이 지나면은 메일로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ave and Enable, 요 파란 버튼 눌러서 네, 이제 됐고요. 네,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감 시한 전까지는 학생들이 제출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정답은 줄기입니다. 양파와 감자는 줄기죠. 예, 제출 잘 됩니다. 근데 만약에 마감 시한을 넘기게 되면 어떤 화면이 뜨느냐? 네, 이렇게 뜹니다. 제출이 마감되었습니다. 라는 아까 설정해 둔 메시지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